저장력도 떨어지고 돌마늘처럼 단단해야 되는데 그런 기능이 떨어져 있다는 거죠. 양이. 그러면 요런 부분을 하나를 두고 올 가을에는 우리가 어떻게 처방을 해 나갈 거냐, 요건 하나 잘 새겨 주셔야 됩니다. 요게 기준값이 요 사람은 최하 생산량이 최하가 8kg입니다. 요 분은 최하 8kg 생산합니다. 그러면 요 분은 또 다르겠죠. 그 다음에 노정일 대표 또 다릅니다. 기본이 8kg 이상 넘어갑니다. 다들. 그러면 우리가 비료를 얼마나 썼냐는 거죠. 요건 처음부터 고한테 칠 거예요. 올 2월달에 찾아와가지고 좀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전화는 열 수십 통화 있을 거예요. 마늘 안 좋은 거 아니거든요. 요거 추비 몇 번 했냐면 7번. 올 봄에 추비량이 128kg 쳤습니다. 200평에. 200평에 128kg 쳤는데 지금 측정하면 1.3도 안 돼요. 스프링클러 한번 돌리면 다 먹고요. 영천 지역에서 스프링클러를 돌리면 비료 엄청난 속도로 먹어냅니다. 여기에서 내려가면 뭐 할 겁니까? 뿌리 활동에 가져오겠죠. 골무를 대면 또 종작이 좀 더뎌요. 근데 모래 땅에서 골물 못 대잖아요.
가다.
가다가 다 내려가 없을 건데. 그리고 모래 땅은 비료가 있더라도 모래 입자가 크기 때문에 비료가 묻어 있을 공간이 작기 때문에 잡고 있는 지력이 작아요. 그래서 우리가 유기물 함량을 높이면 비료가 그 머무를 수 있는 집이 되겠죠. 그래서 수단그라스나 뭐 퇴비나 이런 거 많이 쓰지 않습니까? 볏짚이나. 그러면 그게 비료를 잡고 있으라는 거죠. 환경, 통기성, 토양이 부드럽고 수분을 촉촉하게 가지고 있고. 이 마늘도 등수에 들어가는 마늘 아닙니다. 이것도 적은 겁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지출 대비 수익을 본다면 최하라도 9kg에서 10kg를 가야 우리가 경제적으로 그 뭐 좀 어느 정도 소득이 안정화되어 있던데, 지금 우리가 생산하는 6kg대 머문다면 우리는 그 소득이 낮아요. 단위 면적당. 그 6kg는 아예 버려요.
6kg를 생산해서는 우리가 경제적 소득이 낮다는 거죠. 그런 거는 이미 이제 떠나야 돼요. 시대적으로. 그러면 이 마늘 행동을 자세히 보면 우리가 가을에 정식을 하고 얘가 행동할 때 보면 종구의 힘으로 자라요. 작은 걸 심은 거하고 큰 걸 심은 거하고 각각 다르겠죠. 그런데 이것마저도 또 그렇게 크게 관여를 안 해도 돼요. 삼천포 여동수시 같은 게 요 다른 사람 큰 거 심고 작은 거 심으가 엽면시가 얘가 더 빨리 커요. 얘가 나왔을 때 에너지원이 요걸 쓰잖아요. 요 안에 드는 거. 사실 요 안에 드는 거나 우리가 퇴비 한 차나 거의 뭐 비료 얼마나 양 같은 거예요. 요 안에 드는 게 지끄덩이 얼마나 들었겠습니까? 그래 오래 안 간다는 거예요. 삼천포 여동수지는 요 안에 든 걸 다 먹기도 전에 엽면시비를 더 자주 해버리기 전에 봄 돼도 이게 살아있어요. 이건 다 먹을 수 없다는 거예요. 잎으로 더 빨리 들어오니까. 잎을 살을 찌워야만이 뿌리량이 늘어납니다. 비가 오고 나면 여기 있는 게 간 거지. 여기 와서 행동했을 뿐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여기다 줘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행동 안 해요. 빨리 행동시켜 물 뿌리면 돼요. 거꾸로 얘기하면 물 뿌리면 돼. 살이 쏙 빠지겠죠. 근데 물 뿌리기 전에 잎에다가 영양을 줘놓고 물을 뿌려야 되는 거예요. 스프링클러 돌리기 전에 잎에다가 영양을 먼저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견디는 거죠. 그리고 이 영양소는 한 번 들어간 거는 평일에는 비가 안 올 때 7일밖에 안 가요. 7일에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잎 속에 또 공간이 비어요. 채워줄 수 있다는 거죠. 행동량이. 그런데 요 7일 되기 전에 비가 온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오늘 치고 3일 되는 날, 4일날 비가 온다는 거죠. 요 날 비가 잡혔다는 거죠. 그러면 3일날 다시 살펴도 괜찮아요. 앞에 들어가 있던 양은 영양소 들어간 좀 이동을 해버렸거든요. 근데 비가 안 온다 하면 그래 할 필요는 없죠. 비가 온다면 이동량을 늘리기 위해서 그 전에 요때 엽면시비 해도 괜찮아요. 예. 요 양에 잎에 들어있는 함량에 의해서 뿌리 양과 뿌리 그 힘이 달라질 뿐이라는 거예요.
뿌리 힘을 달리하려면 잎을 두껍게 하면 되겠죠. 근데 이건 결국엔 이 뿌리를 두껍게 하고 힘을 가하는 것 때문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지하부에서 비료량이 있어야 돼요. 먹을 양이 있어야 되죠. 비료 먹을 거 없는데 잎을 두껍게 하면 오래 못 가서 팍 쓰러져요. 비료량은 꼭 필요합니다. 이 비료량을 확보해주지 않으면 그 마늘은 그 자기 성능을 발휘 못합니다. 그래서 이 비료량은 결정적인 영향을 꼭 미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비료량이 아마 많이 앞으로는 대두될 겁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게 이런 정보를 알려주는 겁니다. 데이터의 정보. 데이터의 정보. 그러면 선택은 우리가 할 뿐이잖아요. 이 데이터의 정보에서 우리가 다 식물이 달라지는 거지. 작년처럼 했는데 올해 달라질 거라고는 많은 차이가 없겠죠. 자, 마늘 한번 가보시죠.
너무
요건 덩치의 배가 많이 큰 거는 함수량 차이입니다. 요 길이가 길잖아요. 함수량, 이 함수량까지 필요 없다는 거죠. 요걸 땡겼더라면 몇 프로 정도 정수 효과가 나오겠죠. 요놈, 요 한 포기를 봤을 때 굳이 이 절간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요거는 요 키에 비해가 맞으나 그래도 이것도 줄여야 됩니다. 그러면 요 옆구리가 지금 터지고 있다는 거는 아직까지도 비료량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탱탱하게. 마지막 잎까지 다 나오고 이제 얘는 이제 자기 역할을 하겠죠. 얘가 지금 할 수 있는 마지막 단계는 뭐겠습니까? 캐는 날까지 탱탱하게 살아있으면 살이 쪄가지고 아래 뿌리가 땡겨 들어가는 역할을 해요. 그때까지 키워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약 10% 이상은 또 키울 수 있어요. 영천에서 고실로 말아 죽은 거는 10%, 20%는 그냥 달아난 겁니다. 굶어 죽었기 때문에.
오, 있다.
이 마늘도 잘 키운 겁니다. 그러나 단 가을에는 좀 부실했다는 겁니다. 이 마늘 자체가. 이게 옆구리가 터진다 소리는, 이렇게 터진다 소리는 가을에 초봄에 그 마늘이 생육이 그래 좋은 마늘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정도라면 7.5kg에서 8kg 대 딸락딸락할 정도입니다. 예. 근데 날짜 캐는 날짜가 좀 늦춘다면 비료 이시량 잡고 간다면 8kg대는 걸겠어요. 몇 번 살포했습니까?
예?
몇 번 썼어요?
비료에 양예.
예. 예, 예, 10몇 12.
약은 알카는 11번 했고 비료는 6번.
예. 6번 했어요.
예, 오늘까지 7번 했어요.
7번 했어요. 우리 이쪽에서 7번 하신 분 있습니까? 추비?
8번 했습니다.
8번 했어요. 괜찮지요?
예.
한번 까보시죠. 8번.
아니, 저는 오늘 안 갖고 왔습니다.
안 까세요?
예.
이거 단단하죠? 들어있습니다. 이게 횟수에 따라서 이게 단단함이 다릅니다. 이게 단단함이. 그러면 이거는 햇볕이나 그늘에 두도
한 번씩 8번 해야 돼. 그 포수가 중요하고.
그 마늘을 캐서 그늘에 두도 일주일 가도 괜찮습니다. 영양 없는 것들은 바로 노랗게 자라봅니다. 비가 요거는 일주일 계속 와도 이거는 견딥니다. 일주일 비가 계속 와도 견뎌, 이거. 땅땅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함량이 다르다면 이렇게 강하지 않다면 비가 봄비나 우리 비가 일주일만 질금질금 와버리면 금방 껍질이 물러져요. 요거는 며칠 일주일 비가 와도 껍질이 쉽게 안 물러져요, 이건. 그리고 이 구들이 구가 이건 잘 잡혔다는 거예요, 이때까지. 예. 좋습니다. 그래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처음 치고는 대단히 잘하시고
저 마늘 싸면 어제 봤는데 저 새벽에 갖고 와서 그 싼 마늘 좀 마늘 그는 오다 맞췄네. <laughs> 그 싼 마늘 캐놓.
이거 잘라가 야구방망이 한다 소리 나와야 돼. 박 이사님 어저께 봤을 때 어떻던가요?
예. 어제 마늘 그거 대놓는데 그거 보면 오마집니다.
제가 어제 농협에 갖고 올라갔습니다. 올라가갖고 과장하고 몇몇 개 이야기하고 왔어요.
예.
다음에 피해 되면
예.
그걸 소통 한번 하고 좋다. 이거 한 번 더 굵고 나온다.
그리고 요거는 비료를 많이 묻어야 됩니다. 이게 우리 지역에 요건 생식기는 많이 전환되어 있거든요.
거기는 구는데 새 중계는 고려됐고.
예, 여기는 비료를 많이 먹어야 됩니다. 끝까지 이게 요 잎이 안 죽으면 여기 늘어나면서 개 역할을 할 건데, 요 구가 많이 잡히는 순간에는 올해는 가뭄 때문에 구가 빨리 잡혔어요. 3월 달에 그 NK 뿌린 게 구멍에 살짝 들어가가 녹았거나 그랬을 때 요게 가리 성분이 많아가지고 요 잎이 약간 먼지 낀 것처럼 노래지면서 생식기가 강하게 전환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그렇게 전환 안 됐다면 여기 좀 더 컸을 건데, 여기 운 없이 가리 함량이 요 구멍에 더 많이 들어가서 요게 비닐이 깔린 요 각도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얘가 더 많이 먹고 있었어요. 한 포기가 달라지는데 구가 많이 잡혔다 그러면 비닐의 그 각도 때문에 그 포기에 비료 NK 가리 성분이 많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 원인은 여기 볼록에 있다는 거예요. 요게 안 볼록에 있다면 이렇게 안 돼요. 형태가. 그 작은 공간 속에서도 다릅니다. 잘 키웠어요. 옆구리가 터지도록 먹었으니까 뿌리 안 보이죠.
선생님,
잘 키웠습니다.
설사이지.
예, 잘 키웠습니다. 지금 잘 키웠는데 후반에 비료만 안 떨어뜨린다면 가능한데, 지금 요걸 이 시를 측정해가 이 시를 안다면 더 좋겠는데,
지금도 지금 비료가 안 양한 것 같습니까?
비료에 비료를 더 줄 것 같으면 주이소.
예.
주는데 단 설탕을 꼭 더 늘리소. 양을.
예. 설탕 4kg
그
1000에 4kg.
1000에 4kg에 1000에 4kg면 괜찮아요.
1000에 4kg. 1000에 4kg.
1000에 비 올 때 4kg였고 비 안 올 때는 1.5, 3kg였고.
3kg. 예.
뭐 비?
예, 마디도 절감도 좋고 괜찮습니다. 내년에는 요거보다 키를 더 줄이 됩니다.
예, 서줄이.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그 전반적으로 이 마늘은 좋습니다. 요게 문제예요. 요래 땡그러진 거 있죠. 아까도 저 장게 요렇게 나왔죠. 요게 한 포기 속에서 그 우리 비닐의 수평량이 안 맞아서 NK 들어간 원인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벌마늘이 어떻게 발생하냐면 그 가리 성분 때문에 성장기에 생식기를 전환됐다고 봐야 됩니다.
진다는데
뻥에서는 벌이 안 나오죠.
그게 이제
뻥에서는 벌이 나왔다면 다른 문제거든요.
그럴 때는 그
이 양은 가리가 초반에 많이 들어가 버리면 NK 성분 있죠.
일찍이 많이 자랐어.
NK 그게 강하게 들어오면 생식기는 전환했다는 거죠.
뻥 되는 집에는 벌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뻥 되는 집에 벌이 안 나오고,
예, 갈라지질 않는다. 집이.
예.
그 밑에 거는 지금 뭐 요소를 쳐야 됩니까? 안 그러면 가리를 쳐야 됩니까? 아, 밑에 뭐.
지금부터 이제 그래 욕심 안 나고 NK 쳐도 되겠습니다. NK를 치되, 아직까지 아래쪽에 들어있는데, 요 위에 잎이 조금 약간 줄어들 때, 노란 줄이 끌 때까지 좀 기다려도 됩니다.
됩니까?
예. 그런데 그거마저도 또 다른 문제예요. 비가 왕창 하면 죽고 있어, 막. 여기 속내가 없어질 거거든. 속 내려갔다 소리는 왕창 땡기 못 빕니다. 단 며칠 만에 200평에 한 포로 못 치울 거거든요. 200평에 한 포로 못 치우면 0.3에서 4가 없어져 버려요.
지금 치고 난 지 한 일주일 좀 넘었는데, 비료 오늘 보니 좀 딸리는 것 같습니다. 양이 좀 줄었습니다.
그걸 자세히 보실 때, 이 마늘은 지금 탱글탱글하게 야물거든요. 그러면 이게 비가 와도 견디긴 하나, 이 양이 내려가서 일을 해보면 밑에 있는 비료를 다 못 빕니다. 그 비가 많이 온다 하면 추비를 하이소. 좋습니다. 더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비가 많이 온다면 비료를 해도 됩니다.
200평에 한 번 정도 하면 되겠지.
예.
요거를.
이 마늘은 지금, 이 마늘은 구가 너무 많이 잡혔죠. NK 성분이 가서 가리 성분이 많아 버렸기 때문에 이 마늘은 지금 여기가 되게 단단하거든요. 얘 그게 바로 갖다 엮고 있어요. 그럼 얘는 질소가 떨어지면 안 돼요. 비료량이. 그 더 빨리 치야 될 겁니다. 얇아요.
아니 강사님, 그 지금 중에 있잖아요.
예.
저희들 이제 설명하는 그 마늘이 여기 오신 분들이 전부 뭐 타 지역입니까? 아니면 영천 지역에도 있는데 강사님이 뭐 황금알 농법을 지금 적용하시는 분들이에요?
우리 하는 사람, 하는 사람.
지금 저 샘플이 다?
위에 보선, 예.
거기서 이 지역에서 하시는.
예. 우리 했는 거, 아무 말 했는 거.
저는 왜 여쭙나 그러면은 우리도 뭐 여기에 뭐 농가들도 우리 지역에 경제작물로 마늘이 수십 년 옛날부터 해가 왔고, 우리도 농업기술센터에 이제 강사라는 분이 제가 듣기로는 그래도 전국에 그래도 유명한 강사라고 알고 있고, 저희들이 생각하는 농법하고 전혀 다르고, 지금 이 시기에 <laughs> 추비 이야기 나온다 하는 게 상식 바뀌고, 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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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알농법 재배 면적이 1000만 평이 넘습니다.
현재요?
마늘 재배 면적이 강원도부터 제주도까지야. 제주도 좀 요만큼 나왔을 때 약 한 보름 전에 추비하라 그러니까 NK 추비 200평 한 포 하라니까 동네가 발칵 뒤집어져요.
저도 그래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과거의 농법. 우리가 1초 10초만 지나도 지금 휴대폰에서는 과거입니다. 황금알 농법에서 현존 기존 농법을 뒤집었을 뿐입니다. 그건 옛날에도 있었겠죠, 몰라.
잎속의 경도, 잎속의 단단함 그것만 가져가면 비료는 더 줘도 괜찮습니다. 요게 물러서 문제인 거지 단단한 상태에서는 비료를 더 먹는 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요 생식기능 많은 전환됐기 때문에 요 비료 많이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얘가 안 죽어요. 요게 각을 갖다 요렇게 딸랑 만들어 놨잖아요. 그럼 여기도 다 집어있겠다는 소리겠지. 그러면 얘는 지금 비료를 더 먹어야 됩니다.
저희들이 이제 교육을 받기로는 제 기억입니다.
예. 예.
제가 잘못 알 수도 있는데 시기적으로 볼 때 이제 작물이 우리가 뭐 집에서 출발해서 뭐 추비를 하잖아요, 그죠?
예. 예.
근데 저희들이 교육받기로는 이제 추비를 4월 전까지 되도록이면 마쳐라. 뭐 요소와 이제 가리는 물론 이후 좀 넘어가도 무방하나 요소와 이제 작물이 우리도 이제
예.
그걸 물어봐야 이가 올라가요.
영양 성장해서 생식 넘어가야 되는데 통상.